네, 극심한 무더위가 끝나면서 학사 공사 일정도 같이 끝났습니다. 날씨가 선선해지니까 요즘처럼 좋은 날씨에 일을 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아, 극심한 무더위 속에서 학사를 짓느라고 정말 수고한 분들이 참 많습니다. 물론 그분들에게 돈으로 수고의 대가를 지불하긴 했습니다만 무더운 날씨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뭔가 충분히 보상해 주지 못한 것 같아서 미안한 마음이 자주 들었습니다. 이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분들 중에는 매일 돈을 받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당을 받고 일하는 사람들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그날그날 돈을 받지 않고 그 맡은 일을 다 하고 난 다음에 돈을 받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크고 많은 일을 맡은 사람은 한 달 단위로 돈을 받아가기도 합니다. 대개 규모가 큰 회사일수록 돈을 천천히 받아가고 개인이나 영세한 기업은 돈을 그때그때 받아갑니다. 형편이 어려운 사람은 이러한 대가를 바로 받아야 생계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일한 대가를 그날그날 받아가야 합니다. 반면에 좀 여유가 있는 사람은 한두 달 뒤에 받아가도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유가 있는 사람일수록 그 일에 대한 보상이 늦어져도 좀 편안한 마음으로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여유가 있는 사람은 돈을 안 받고 그냥 봉사 차원에서 일을 해 주기도 합니다. 우리 학사 현장에서도 대학생을 위한 무료 숙소를 짓는다 하는 말을 듣고 계약한 것 이상으로 일을 많이 해준 분들도 여럿 있습니다. 그런 분들 덕분에 좀 더 의미 있는 집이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도 그런 분들과 같습니다. 물론 여러분이 현장에 와서 일을 하신 것은 아니지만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아무런 보상을 바라지 않고 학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헌금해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의미 있는 또 아름다운 학사가 지어질 수가 있었습니다.
만약 우리들이 그냥 즉각적인 그런 보상만을 원했더라면 학사를 지을 생각보다는 원룸을 지어서 임대사업을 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학사를 짓는다고 해서 당장 눈에 보이는 어떤 보상이 우리에게 주어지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는 즉각적인 보상보다는 십 년 뒤, 이십 년 뒤를 기대하면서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보상을 좀 늦게 받아도 된다는 마음, 심지어 보상을 하나도 안 받아도 된다는 마음, 그런 마음으로 행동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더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최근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에서 이 자수성가형 부자가 점점 줄어들고 소위 상속형, 부모로부터 물려받아서 부자가 되는 사람은 점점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자수성가하기가 가장 어려운 나라라고 합니다. 심지어 필리핀이나 태국보다도 우리나라보다 자수성가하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이런 현상들은 이제 우리나라의 부자들이 별로 여유가 없이 산다는 증거입니다. 여유 없이 그냥 움켜쥐고 살고 있다는 뜻입니다. 부자들이 대가를 바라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사회를 위해서 많이 사용하면 좋을 텐데, 사회적 책임을 좀 다하면 좋을 텐데, 우리나라 부자들은 별로 그런 생각들을 잘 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 대신에 이 재산을 자녀들에게, 가족에게 물려줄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우리나라 재벌 기업이 가장 신경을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그 재산을 자녀 세대로 이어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정말로 똑똑한 사람, 많은 사람들이 그 일에만 신경을 쓰고 삽니다. 그러다 보니 부자의 자녀들만 부자가 되는 그런 이상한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부나 권력을 소유한 사람들이 자기들끼리만 결혼하고 자기들끼리만 사귀면 세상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지옥 같은 세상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에는 돈이 많은 부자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마음에 여유가 있는 사람, 즉각적인 보상을 원하지 않는 사람들이 더 필요합니다. 움켜쥐지 않고 기꺼이 자신의 것을 좀 내어놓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오늘 읽은 신약의 말씀은 십사 장 일 절에 나오는 대로 바리새인의 지도자 집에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입니다. 바리새인의 지도자가 예수님을 비롯해서 여러 사람들을 초청해서 식사를 합니다. 이 당시 바리새인은 그 당시 소위 사회 지도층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 중에서도 지도자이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을 초청한 이 사람은 아주 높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초청을 받은 사람들도 역시 꽤나 높은 사람들입니다. 삼 절에 나오는 것처럼 율법교사들, 바리새인들, 이 사람들 다 그 당시 사회의 지도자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초대를 받아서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생겼습니다. 다들 지위가 높은 사람들이다 보니까 서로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애를 씁니다. 사실 평범한 사람들은 그런 자리 잘 따지지 않습니다. 저도 어느 모임을 가든지 저를 위해서 특별한 자리가 마련되어 있을 것이라는 생각은 하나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아무데나 가서 앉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처럼 높은 사람들은 이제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에게는 항상 의전이라는 게 따라다닙니다. 그렇게 높은 사람들을 위해서는 항상 특별한 자리를 마련해 주어야 하고, 안 그러면 이제 신뢰가 되고 그러다 보면 싸움까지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의 지도자 집에 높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다 보니까 이게 골치가 아픕니다. 서로 상석에 앉으려고 애를 쓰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자기에게 그 배정된 자리에 불만을 품는 사람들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잔치집 분위기가 엉망이 되지 않겠습니까? 높은 사람들이 이렇게 모이면 이렇게 불편합니다. 높은 사람들이 사는 방식이 이게 그만큼 어리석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높고 낮음을 따지는, 따지는 사람일수록 이 세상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사회에도 다른 사람보다 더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들, 또 다른 사람을 더 낮추려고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때문에 불편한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자신의 높은 자리를 유지하려고 하는 사람들 때문에 다툼이 일어납니다. 이런 모습을 예수님께서 한심하게 바라보시고 예수님께서 초대받아 온 사람들, 초대받아 자리 다툼을 하는 사람들에게 한 가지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결혼식에 초대를 받는다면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라고 권면하십니다. 함부로 높은 자리에 앉았다가 더 높은 사람이 오면 그 높은 자리에서 끌려 내려오는 부끄러움을 당할 수도 있다라고 경고하십니다. 반대로 끝자리에 이 말석에 앉아 있으면 초대한 사람이 그보다 더 높은 자리로 분명히 인도할 것이고 그때 자랑스럽게 영광스럽게 자리를 옮길 수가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잔치집의 자리는 초대한 주인이 정하는 겁니다. 이 손님이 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손님은 주인이 자리를 정해줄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그게 지혜로운 모습입니다. 손님이 분수를 모르고 주인 행세를 하면서 자신이 직접 자기 자리를 정하려고 하다가는 부끄러운 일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주인이 자리를 정해줄 때까지 잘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낮은 자리에 앉아 있다가 주인을 기다리는 것이 훨씬 지혜롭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요점은 십일 절에 있습니다. 십일 절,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그러니까 스스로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스스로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진다 말씀하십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잔치집에서 자리를 정해주는 사람은 바로 그 초대한 주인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자기를 높이는 거는 해봐야 의미가 없습니다. 주인이 인정을 해주어야만 그게 유효합니다. 스스로 자기를 높인다고 해서 자기가 높아지는 게 아닙니다. 다른 사람이 높여주어야 하만, 그를 진정으로 높일 수 있는 사람이 높여주어야만 그가 진정으로 높은 사람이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다른 사람으로부터 높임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을 낮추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낮아져야만 높아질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자기를 가장 높은 자리에 올려놓아 버리면 다음에는 낮아지는 것밖에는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자기를 높이고 싶은 욕심이 들 때 잘 참아야 합니다. 잘 기다려야 합니다. 잔치집에 가서 아, 내 수준에 맞는 자리가 여기구나 이런 생각을 하지 말고 자기를 낮추어서 그냥 평범한 사람들 가운데 앉아 있어야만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장 자기를 높이고 싶은 욕심을 조금만 절제하면, 조금만 참고 기다리면 다른 사람을 통해서 자신이 높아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스스로 우리 자신을 높이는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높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진정으로 높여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높여줄 때까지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다. 그때까지는 계속 우리 자신을 낮추면서 기다려야 합니다. 내가 이 정도 대우는 받아야 된다. 내가 이 정도 보상은 받아야 된다. 이런 마음이 생길 때마다 잘 참고 그 마음을 잘 물리치고 기다려야 됩니다. 그런 기다림이 없이는 진정으로 높아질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당신을 초청한 그 바리새인의 지도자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팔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은 초대받아서 온 손님들에게 주신 말씀이고 십이 절부터 십사 절은 이제 초청한 바리새인의 지도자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아예 보상받을 생각을 하지 말아라 라고 당부하십니다. <clears throat> 십이 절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바리새인의 지도자는, 지도자는 주로 자기와 이런 사회적인 지위가 비슷한 사람들을 초대했습니다. 그렇게 초대받은 사람들은 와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초대해 준 사람에게 감사하고 초대해 준 사람을 칭찬하고 높여줄 것입니다. 특히 사회적인 지위가 좀 높은 사람이 와서 초대한 사람을 높여주면 초대한 사람은 더 기쁘고 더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잔치를 베푼 사람은 초대한 사람을 통해서 높임을 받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자기를, 자기가 초대한 사람들이 이제 반대로 자기를 초대해 주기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높은 사람을 초대할수록 이런 기쁨이 더 커질 수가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이런 것이 우리 사회의 단면입니다. 높은 사람들이 서로 초대하고 초대받으면서 서로 높여주면서 서로 잘난 체 하는 것이 우리들이 살아가는 세상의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친인척들이나 수준이 맞는 사람들끼리 서로 상부상조하는 식으로 높여주고 갚아주고 부유층이나 권력층 사이에 일종의 카르텔 같은 것이 형성되어 있어서 자기들끼리 특혜를 주고받고 사는 것, 이것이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런 현실들이 우리 사회를 암울하게 만들어갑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현실을 한탄하시면서 그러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 하반절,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이 초대받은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해서 갚으면 갚으면 안 된다, 이런 뜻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읽으면 이렇습니다. 그렇게 하면 그들도 너를 도로 초대하여 너를 네게 되갚아 네 은공이 없어질 것이다. 상대방에게 호의를 베풀었는데 상대방이 그 호의를 갚아주면 결국 보상을 받은 것이 되고 맙니다. 그것은 호의를 베푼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나중에 받을 보상은 하나도 남질 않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즉각 보상을 받는 것보다 나중에 받을 보상을 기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특히 사람이 보상해 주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실 것을 기대하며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여기서 보상을 바라지 말고 나중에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실 것을 기다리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초대받고도 나중에 초대하지 못할 사람들을 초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난한 사람들, 장애인들을 초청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이 어리석은 사람들은, 이 즉각적인 보상을 원하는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이나 장애인들을 초청해서 잔치를 하면 이게 잔치의 수준이 떨어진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초대한 사람의 수준도 떨어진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과 잔치를 자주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라는 말을 들은, 들은 것처럼 이렇게 사회적인 지위가 떨어진 사람들을 초대하면 그런 사람 취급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초대받은 사람들은 그냥 먹고만 갈 뿐이지 초대해준 사람들을 자기 집으로 초대해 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잔치는 남는 게 하나도 없는 겁니다. 하나도 유익하지 않습니다. 하나도 보상을 받지 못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잔치를 하라고 하십니다. 남는 것이 하나도 없는 잔치, 당장은 하나도 보상을 받지 못하는 잔치를 하라고 하십니다. 그래야만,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어떤 사람에게 호의를 베풀었을 때 그 호의를 받은 사람이 갚지 못해야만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느 집에 가서 일을 해주었는데 그 집에서 아무것도 받지 않아야만 복을 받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이해하기 힘든 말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그걸 손해보스로, 손해보는 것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 인생이 단지 이 생으로 그치지 않는다는 그런 믿음, 다음 생애, 즉 부활 이후의 생애가 우리에게 온다는 믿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손해본 것을 다 갚아주신다는 믿음, 이런 믿음이 있을 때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내게 복이 되리니 라는 이 말씀을 우리가 비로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단지 이 세상의 삶에만 얽매여서 살면 우리는 결코 이 누가복음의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교회가 시작된 이래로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부활과 하나님께서 갚아주심을 믿고 이 세상에서는 아무런 보상을 기대하지 않고 자기의 목숨까지도 내어놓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인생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세상에 전하면서 이 세상에 희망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이런 믿음이 있으십니까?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내게 복이 되리니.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의인들의 부활 시에 내가 갚음을 받겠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맡기시고 죽으셨습니다. 그 십자가, 그 죽음, 그 죽음의 그 보상, 그 죽음의 열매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의 열매요 보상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아무런 보상도 기대하지 않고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희생 때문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부활하게 하셨기에 오늘 우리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현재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희생의 열매이고 예수님의 부활의 열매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마땅히 예수님처럼 이 세상에서의 보상은 전혀 기대하지 않고 목숨까지도 내어놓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다운 삶이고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처럼 이러한 삶이 가장 큰 복을 받는 길입니다. 우리에게는 우리 자신을 높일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 우리를 높인다고 해서 우리가 높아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를 낮추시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기 전에는 우리가 결코 높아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실 때까지 우리는 기다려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기다림 끝에 비로소 진정한 높아짐을 우리들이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서두르면 안 됩니다. 지금 우리가 낮은 것처럼 보여도 낮은 사람 취급을 당한다고 해서 억지로 높이려고 하서는 안 됩니다. 또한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도 보상받지 못하고 산다고 해서 걱정하지 마십시오. 누구 한 사람 알아주는 사람 없다고 해서 절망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럴수록, 그럴수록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고 하나님께서 더 큰 복을 내리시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얼마나 기다리고 사십니까? 오늘 수고한 것을, 오늘 수고한 것에 대해서 당장 오늘 성과가 있기를 바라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당장 눈앞에 어떤 성과가 보이기를 계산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베푼 만큼 당장 보상받아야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나중에 보상해 줄 수 있는 사람에게만 호의를 베풀고 그런 사람하고만 사귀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기다리지 못하고 스스로 자신을 높이려고 하고 기다리지 못하고 끼리끼리 특혜를 주고받는 사람들 때문에 절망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세상이 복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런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마저도 기다리지 못하고 즉각적인 보상을 원하고 자신에게 즉각적으로 보상해 줄 사람만 찾고 그런 사람만, 그런 사람하고만 어울려 산다면 세상은 더 암울해지고 더 깊은 절망에 빠질 것입니다. 이런 세상에서 우리는 잘 기다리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보상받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실 때까지 아주 오래 기다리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런 기다림, 그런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들고 세상으로 나아가서 십자가를 지고 죽으신 우리 예수님처럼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실 때까지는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실 때까지는 끊임없이 우리의 것을 내어주고 손해를 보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보상을 기다리는 삶으로 절망적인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며 살게 하옵소서. 사람들이 우리를 높여주고 사람들이 우리에게 보상해 주는 것을 거부하게 하옵소서. 주님이 높여주시기 전까지는 낮아지기를 힘쓰며 주님이 보상해 주시기 전까지는 손해보게 하옵소서. 현세에서 누리는 즉각적인 보상에 우리의 마음을 두지 않게 하옵소서. 보상받지 못하는 이에게 주님께서 주실 복을 기대하며 주님을 기다리며 기꺼이 우리 자신을 희생하며 우리 가진 것을 내어주며 살게 하옵소서. 그런 삶으로 절망에 빠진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여 이 세상을 구원으로 이끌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